네, 안녕하세요. 안현주 변호사입니다. 네, 제가 오랜만에 저희 LLM 관련된 저희 유튜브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얼마 전에 제 영상 댓글을 남기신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LLM 제 영상을 보고 LLM 준비하시고 지금 입학하셔서 잘 다니고 계시다고. 근데 정말 대단하신 건 전액 장학금을 받고 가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런 분은 모셔야 된다. <laughs> 우리가 여기서 더한 꿀팁을 배워야 된다. 그래서 바로 연락을 드려서 네, 오늘 인터뷰가 성사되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바쁘신 가운데 시간을 내주신 저희 구독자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네, 오늘 제가 어떻게 하면 LLM 지원을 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게다가 전액 장학금, 그리고 교수님 어시스턴트도 하고 계시대요. 저희들이 맨날 생각만 해보지 사실은 도전해보지 못하는 분야이기도 한데요. 어떻게 그런 많은 것들을 시도하시고 또 이루셨는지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용인 외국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중국 칭화대 법학과를 입학해서 이제 경영학과와 법학과를 졸업한 후 이제 바로 미국으로 오게 된 신우석이라고 합니다. 이제 25살이고요.
와, 네. 그러면 지금 어떤 LLM 프로그램 하고 계신 거세요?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국제상법 및 국제중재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LLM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일반 미국 법보다는 국제중재 관련 수업들이 좀 많이 있어요.
네, 그러시군요. 사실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많은 분들께 여쭤봤어요. 제가 이분께, 이 구독자님 인터뷰 하시는 분한테 뭘 여쭤보면 좋겠냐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사실 어떤 스펙을 가져야 하나요를 여쭤보셨어요. 그래서 괜찮으시다면 가능한 한 범위 내에서 네, 말씀해 주시면 다른 분들 참고하실 때 도움 되실 것 같아요.
네, 사실 뭐 이렇게 되게 좋다 할 스펙은 없지만 이제 인턴 생활을 제가 두 번 했었고요. 한 번은 중국 최대 로펌에서 킹앤우드 멜리슨스라는 로펌에서 인턴을 4개월 정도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홍콩 국제 중재센터 서울사무소에서도 이제 인턴을 4개월 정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는 이제 국제 중재 모의 대회 그리고 관련 프로그램, 저희 학교에 있는 어떠한 중재 관련 프로그램들을 이수하면서 그게 좋은 레퍼런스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아무래도 언어적으로 중국어와 영어와 한국어를 하다 보니까 그런 점들을 많이 좋아해 주셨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사실은 대학 다니실 때부터 굉장히 국제 중재 쪽에 생각하시고 인턴도 약간 그쪽에 포커스 맞춰서 하시고 오랜 기간 준비하신 케이스시네요.
사실 1학년, 2학년 때는 정말 그 중국어로 법을 한다는 게 너무 힘들어서 학교 공부에만 거의 매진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근데 이제 3학년 때 처음으로 이제 CISG 그 국제 물품 매매 계약에 관한 협약에 대해서 배우면서 교수님과 좀 더 교류하게 되고 이 분야에 좀 더 빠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2년 정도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아, 저도 사실은 NYU 다닐 때 CISG 수업 들었거든요. International Transaction.
네네네.
아, 그러시군요. 유럽 판례들이 되게 많잖아요, 사실은.
네네. 정말 많습니다. 몇 개는 이제 막 번역이 안 된 것들도 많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저는 그거 공부하면서 아, 정말 독일어, 프랑스어를 하는 게 되게 도움 되겠다. 그렇지만 나에게는 거기까지는 난 못 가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아, 그런 공부를 하시다가 이제 국제중재 쪽으로 이제 옮겨오시게 된 거군요. 그러면 사실은 지금 25살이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젊으신 나이고 많은 분들이 약간 JD를 생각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외국 생활도 어떻게 보면 해보셨고 나이도 3년을 다니셔도 크게 지장이 없을 수 있는 투자할 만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조금 특이하게 학부 졸업하시고 바로 LLM을 하신 걸로 알아요. 그렇게 선택하게 된 계기가 아니면 지원 동기가 있으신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금전적인 이유가 가장 컸어요. 왜냐면 제가 학부 때부터 계속 이제 학비를 좀 제가 충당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어서 이제 4년 동안 그렇게 하고 미국을 가는 건 사실 장학금 없이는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라 제가 또 따로 LSAT을 1, 2년 준비해서 좋은 학교에 장학금과 같이 하기에는 그 기간 동안에 어떠한 투자 가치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떨어진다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결정을 내리게 된 것 같아요.
음.
또 LLM이 아무래도 좀 특화되어 있는 분야를 공부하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아무래도 더 투자 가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지원하게 됐는데요. 근데 모든 분들이 각자의 사정이 있다 보니 제 선택이 맞다 할 수는 없지만 좀 더 1년이지만 1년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많은 활동을 할 수 있게 좀 더 노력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제 상황은.
음. 네네. 되게 저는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사실은 저도 이제 저는 LLM도 해보고 JD도 해봤는데 JD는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에 되게 뭔가 미국 법에 대해서 되게 많이 배워서 더 훌륭한 변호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사실 심어주기는 하는데 일부는 맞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기본적인 법들을 많이 배우거든요. 신은성님 말씀하신 것처럼 국제중재를 만약에 전문적으로 하고 싶다면 JD를 사실 다니면서는 한두 과목 이상 듣기도 되게 벅찰 수 있어요. 3개, 4개까지도 거의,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한국으로 치는 헌법, 민법, 헌법, 민법, 형법 뭐 이런 기본적인 거를 무조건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 다 듣고 나면 사실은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LLM은 그에 비해서 굉장히 자기 분야에 대해서 특화할 수 있고, 특히 저도 거기에 전문가는 아니지만 국제중재 같은 경우는 미국 법이 관여될 수 있는 건 국제중재 판결이 다 외국 tribunal에서 나왔을 때 그걸 미국 안에서 어떻게 집행할 것인지 약간 그런 부분에서 이제 미국 법이 조금 관련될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국제법과 다른 <laughs> 국제적인 룰에 따라서 하는 거라서 네, 제 생각엔 되게 괜찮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을까? <laughs> 보통은 학비 때문에 그냥 포기를 오히려 하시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저는 되게 잘 열심히 지금 또 하고 계시니까 좋은 선택이셨을 것 같아요. 근데 또 한 가지 궁금한 거는 페퍼다인 대학교 LLM을 가셨어요. 그래서 저 이제 잘 모르시는 분도 사실 계실 수 있거든요. 저희가 하도 한국이 막 하버드 <laughs> 이런 데만 아는 거라서. 근데 사실 페퍼다인 대학교가 국제중재 분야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는 거의 1, 2위 하는 학교인데 이런 정보는 어떻게 알게 되시고 또 아무래도 사람들이 name value라는 걸 한국 분들은 무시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어떻게 이렇게 굉장히 특화된 학교를 선택하시게 됐는지 본인의 기준이 어떤 것이었는지 좀 궁금해요.
먼저 제가 페퍼다인에 대해서 사실 알게 된 계기는요. 정말 제가 비스무스를 국제 중재 모의 대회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장학금이 있다는 거를 깨달았었어요. LLM에서 이 대회를 참가한 사람들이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 학교, 그 대상 학교가 페퍼다인 학교다 라는 걸 보고, 아, 그러면 이 대회를 내가 잘해서 팀을 잘 이끌어서 좀 더 좋은 성적을 거두고 60% 장학금을 한번 노려봐야겠다 해서 지원을 하게 된 것도 있고요. 물론 이제 페퍼다인을 이제 계속 서치하고 연구해 봤을 때 이 학교에서 내가 어떤 것을 얻어낼 수 있을지, 이 학교에서 졸업하고 나서 내 모습이 어떨지를 조금씩 더 연구해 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네.
또 아까 또 여러 alumni 분들도 이렇게 서치를 해봤을 때 꽤 많은 분들이 국제 중재 분야에서 계속 활동하시고 성공적으로 잘하시는 걸로 봐서 이 학교에 가서 충분한 네트워크를 만들고 기반을 쌓아나간다면 충분히 좋은 커리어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전략적으로 어떻게 보면 네, 학교를 선택하시고 굉장히 실질적인 내지는 이 학교를 졸업한 사람들이 현직에서 지금 졸업 후 어떤 커리어를 이어가고 있는지까지 다 조사를 해보시고 네, 선택하셨다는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사람들이 거기까지 많이 솔직히 생각을 못하고 대부분은 이 학교에 들어가려면 토플이 몇 점인가 내지는 뭐 학점이 얼마나 돼야 내가 들어가는가, 어떻게 보면 들어가는 것 자체에 굉장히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서 이 학교를 마치고 나왔을 때 어떤 사람이 내가 될 수 있을지, 내가 원하는 어떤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을지까지는 사실 생각을 저도 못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LLM을 통해서 많은 걸 배울 수야 있겠지만 가면 뭘 하는지 솔직히 잘 모르니까 내가 어디서 여기서 무엇을 얻어내야 할지 자체에 대한 아이디어도 좀 없었던 편인데 네, 너무 멋있으시네요.
과찬이십니다. <laughs> 너무.
네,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그 학교를 잘 조사하시고 이제 입학하신 건데 앞으로 어떤 분야에서 일하고 싶으세요?
네, 아까 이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국제 중재 분야에서 좀 더 메이저 케이스들을 맡으면서 제 커리어를 쌓아나가고 10년 뒤에는 뭐라 해야 되지? 죄송합니다. 제가 한국어 패치가 잘 안 돼서 그 중재 기구들,
네.
메이저 중재 기구들에 등재된, 등록된 그런 arbitrator, 중재인으로 활동하고 싶어요. 그 이후에는 좀 더 계속 공부를 하고 가능하다면은 투자 중재인으로 활동할 수 있으면 좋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와우. 네, 맞아요. 국제 중재 중에서도 투자 관련, 국가 간 투자 관련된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ISD 론스타 사건 같은 그런 안건들에 이제 중재인으로 앉아서 이제 마치 판사처럼 이렇게 공정하게 판결해주는 그런 위치에 가고 싶다는 게 이제 소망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공부도 정말 열심히 해야 되고 앞으로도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네.
또 이제 혹시나 이제 중국과 관련된 사건들이 많아질 수 있다는 생각에 이제 또 중국을 가게 되었는데요.
네, 또
그게 맞는 선택이길 바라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런데 저희가 오늘 이 시간에 못 다룬 내용이 있어요. LLM 지원할 때 장학금 혜택이 있다는 거 모르시는 분들 사실 많으셨을 것 같아요. 외국인인 경우, 그리고 특히 전액 장학금. 그 이야기는 다음 편에 저희가 녹화해서 곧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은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